지난번 21일 날 베었던 참깨 말려가지고 한번 털려고 해요. 보세요. 이렇게 벌어져 가지고 떨어지고 있죠. 우리 서방님이 한번 다시 다 묶어야 될 것 같아. 이게 말라가지고요. 다 빠지는데요. 아이고, 그래도 이만큼 말라가지고 벌어져서, 아우, 목이 쏟아지는 소리 들리세요? 비 오는 소리처럼 들리죠? 저렇게 햇빛 보고서 좀 말리라고 해놨는데 많이 말랐네요. 다 털었습니다. 다 털었는데 요 바닥에 보니까 그래도 깔끔하네요. 이파리를 다 따가지고 말려서. 우와, 한 번 털은 것이 요거밖에 안 되네. <laughs> 진짜 웃기다. 그래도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뵐게요. 마르고 나니까 다시 또 묶어야 되네요. 이게 부피가 줄어들어 가지고 자꾸 흘러내려서. 이제 이거 정리하고 <laughs> 그래도 좀 심은 것보다는 많이 나왔겠죠? 아이고, 얼른 합시다. 끝났습니다. 고생하셨어요. 수니네 텃밭이었습니다.